할렐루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결혼식은 파송식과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성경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자녀가 부모를 떠난다는 것은 단순한 독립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향해 파송을 의미합니다. 개인적으로 신랑에게 파송하고 신부에게 파송하고, 가족적으로는 사위에게 파송하고 며느리에게 파송하고, 가정적으로는 시댁으로 파송하고 처가댁으로 파송하고, 세상적으로는 미국으로 파송하고 세상의 선교사로 파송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결혼식은 개인적이고 가족적이고 가정적이고 세상적인 파송식과 같습니다. 이런 복합적이고 위대한 파송식에 여러분이 함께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례하는 부모의 축복은 자녀가 행복하게 잘 사는 것입니다. 행복하게 잘 살기 위해서는 필요한 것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러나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죄악이 관영한 노아 때와 같은 이 시대에 하나님의 은혜로 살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례자는 세 가지의 축복을 하려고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은혜를 보는 눈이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노아 시대 때에 많은 사람들이 죽었을 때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눈 안에 있는 은혜를 발견했다라는 말씀으로 영어 성경이 번역하고 있습니다. 제 딸이 남편 기철 형제를 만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보는 눈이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제 사위가 아내 예랑 자매를 만난 것은 행복입니다. 그 행복이 깨지지 않고 더 행복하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쓰면서 자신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고 기록합니다. 미국 유학생활은 풍부보다는 비천에 처할 때가 더 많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지 않고 누리면서 하나님의 가정이 깨지지 않고 유지되는 일체의 비결이 능력을 주시는 예수 안에서 깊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며 살기를 축복합니다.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고 타국에서 유학생활이 결코 여유롭지 않겠지만 연약한 여러 민족과 사람들 돕는 복된 가정, 선교적인 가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기철 예랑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는 안목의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생활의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는 선교의 축복이 넘치길 예수 그리스도의 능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